네, 자, 이제 영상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준비하셔야 돼요. 네, 아까 전에 마스킹 테이프 얘기는 안 드려서, 마스킹 테이프 제가 연습하시라고 했는데 많이 하셨나요? 마스킹 테이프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헤라 기법을 전문가도 잘 못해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손에 익숙해져야 되고 이 익숙한 게 몸에 배야 되는데 상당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피하고자 하는 게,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게 이 마스킹 테이프 기법이에요. 지난번 알려드린 대로 숫자 다 모양 잡기도 하고 그냥 꺾어서 잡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얘를 시공을 할 때 그냥도 하지만 그냥 하는 건 프로예요, 진짜. 예, 그냥 할 수 있는 건 프로인데 뭐 대충 뭐 내 집이니까 이쁘게 안 해도 돼 그러면 그냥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전문가처럼 진짜 이쁘게 하고 싶어 그러면 뭐 마스킹 기법이 꼭 필요한 거니까, 예, 화장실 전체 네모나게 돌리는 기법은 제가 한번 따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렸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릴 거고, 자, 마스킹 처음에 테이프를 붙일 건데, 자, 여기에서 바닥에서 자, 이렇게 한번 붙였어요. 예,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게 붙이고 얘를 이렇게 아래로 세울 거예요. 자, 한번 화면을 네, 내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자, 요게 뭐가 되냐면 요게 벽면이에요. 요게 벽면이고 그 벽면에 테이프를 붙여서 라인을 잡은 거예요. 예, 줄 모양의 라인을 잡은 거고, 이게 지금 뭐냐면 바닥에 타일과 타일 사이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기법이 뭐냐면 화장실 테두리 네모나게 잡는 거와 그 다음에 욕조 있죠, 욕조에 들어가는 네모를 잡는 거, 예, 그 다음에 세면대, 그 다음에 젠다이 부분, 곰팡이가 많이 피는 곳에 시공하는 방식이에요. 줄눈이 약이 두 가지예요. 주제와, 그러니까 바닥재와 그 다음에 수직재라고 해서 고체로 된 게 있어요. 액체가 있고 고체가 있어요. 액체가 된 거는 타일과 타일 사이에 집어넣는 거고, 얘는 고체로 된 거를 시공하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는 거고, 얘는 지금 현재 고체죠. 어저께 제가 준비하는 대로, 예, 준비를 하시고, 처음에 입구를 열을 자르실 때 입구를 크게 자르시면 안 돼요. 절대 크게 자르면 안 되고 앞에 아주 조금만 자릅니다. 요만큼, 네, 요만큼, 네, 요만큼 잘라줍니다. 중요한 건 핵심은 요거 핵심이에요. 되게 잘 들으셔야 돼요. 줄눈 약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절대 많이 넣으면 안 되고, 딱 내가 넣고자 내가 약을 이만큼 넣어서 그만큼만 써야겠다라는 정도의 약만 넣으셔야 돼요. 자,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얘를 밥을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많이 넣은, 한쪽에 많이 넣었죠. 예, 요거와 그 다음에 얘는 이만큼만 넣었어요. 요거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하실 거는 요거 컵도 하나 준비하셔야 돼요. 종이컵. 네, 준비하실 거고.
자, 헤라는, 예, 제가 메모란에 항상 올려놔요. 그 줄눈 약 구매하는 곳에서 엣지 줄눈이라고, 예, 부천에 있어요. 거기 가서 가시면 요런 헤라 팔아요. 저도 거기서 사오는 거니까 거기서 사시면 돼요. 더원줄눈 사장님 소개로 왔어요. 재료 좀 주세요. 그러면 알아서 사모님이 다 챙겨줄 겁니다. 굉장히 친절하세요. 자, 이렇게 헤라를 준비하시고, 자, 큰 거와 작은 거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큰 거를, 자, 아까 전에 설명드린 대로 내가 만약에 이렇게 눕혀서, 예, 보이시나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당길 거다. 그러면 아래 내림 헤라가 돼요. 그러면은 얘는 크림이 이쪽으로 흘리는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그러면서 줄눈 이 테이프 붙인 바깥으로 가는 거고, 내가 만약에 이 방향이 아니라 힘을 아래다가 주고 이렇게 아래다 주고 아래에서 위로 올리겠다. 그러면 이 줄눈 약이 위로 올라가요. 네, 줄눈 약이 위로 올라가게 되고, 아까 그게 여기 좌우, 네, 여기 보이시죠? 요거 좌우를 쓰는 기법이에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줄눈을 약을 걷어야겠다, 예, 많으니까 걷어야겠다. 그러면 거드는 거는 여기 앞에 맨 앞에 동그라미 있죠? 첫 번째 동그라미, 예, 여기에 해당되는 기법이에요. 바짝 당기는 거. 그 다음에 가운데 있죠? 요 가운데 동그라미. 요 가운데 동그라미가 뭐냐면 이 줄눈 약을 눌러서 그냥 펴주는 거예요. 눌러주기만 하는 기법이에요. 네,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시면 그냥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얘를 아래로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로. 그러면 어때요? 지금 크림이, 예, 줄눈 약이 많으니까 바깥으로 삐져나오죠. 이렇게 삐져나온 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삐져나와요. 삐져나오면 여기도 줄눈 약이 많고, 중요한 건 여기 보시면 넘쳤죠? 이렇게 넘치게 돼요. 예, 그러면 내가 생각하지 않는 범위로 줄눈 약이 넘쳤기 때문에 줄눈이 이쁘게도 안 나오고 지저분하게 나오고 밥도 굉장히 많아서 얘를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예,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요. 그럼 얘를 여러 번 긁어야 돼요. 예, 그럼 어떻게 돼요? 지저분해져요. 그쵸? 예, 첫 번째 헤라 기법. 예, 그리고 이렇게 긁는 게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건 짤 때, 줄눈 약을 짤 때 일정하게 짜야 돼요. 내가 넣고자 하는 약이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게. 부족하면 그것도 중간에 끊겨서 울퉁불퉁 울퉁불퉁 나와요. 예, 약을 넣을 때. 그래서 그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일정하게 짜주고, 내가 여기서 끝에 힘을 딱 주고, 예, 위에 포인트랑 같이 주고 쭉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지금 딱 두 번만 했어요. 줄 바깥으로 안 넘어갔죠. 네, 줄 바깥으로 안 넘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마스킹을 뛸 거예요. 짠 하고. 예. 어때요? 다르죠, 느낌이. 예, 요게 내림 헤라의 기법인데, 내림 헤라든 위로 올라가는 헤라든 중요한 건 줄눈 약 짜는 양이 중요하다. 첫 번째 꿀팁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줄눈 약을 일정하게, 너무 많지도 너무 적게도 아닌 적당한 사이즈, 내가 넣어야 될 거에 대한 양만큼만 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 기술이고, 자, 두 번째는, 자, 이제 요거 바꿔서 해볼게요.
자, 그리고 꿀팁도 하나 있어요. 헤라를 줄눈을 쓰게 되면은 제 거 헤라통에 헤라가 굉장히 많잖아요. 줄눈을 쓰고 나면은 반드시 헤라를 그 자리에서 닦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 습관 들으셔야 돼요. 내가 썼는데 현장이 바빠. 그래서 팽개치잖아요. 얘가 진짜 한두 시간 있다가 다 굳어요. 그래서 안 떨어져요. 이 헤라가 되게 비싸요. 싼 게 아닙니다. 네, 일하는 현장에서 요거 헤라 한두 번 쓰고 버릴 거 아닌 이상엔, 부자가 아닌 이상엔 습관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라텍스 장갑 끼시고, 그 다음에 요거 하실 때 항상 물티슈 준비하셔서 헤라를 이렇게 닦아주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같이 쓰시고. 예, 그 다음 거는 자, 보여드릴게요. 아까 전에 제가 지금 내림 헤라를 했잖아요. 테이프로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 내림 헤라를 하고 나서, 자, 올림의 헤라를 하실 때가 있어요. 지금 테이프를 붙였는데 연습이 안 돼서 올림 헤라로 그냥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얘는 지금 위로 이렇게 가요. 예, 여기서 이렇게 크림이 위로 올라가죠. 예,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보이시나요? 위로 간 게? 예, 헤라가 아까 전엔 아래로 내려갔는데 지금 반대로 위로 올라간 거예요. 위로 올라가죠. 테이프 붙여놨는데 테이프 근처 가지도 않았어요. 약이. 예, 대부분 동영상 보시면 아까 헤라 어디 갔지? 긴 거? 제가 예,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요런 헤라로 쓰시는 분들, 예, 요렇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예, 바짝 당길 수밖에 없는 헤라. 예, 그런 경우는 대부분 요렇게 써요. 네. 그러면 마스킹이 굳이 필요 없어요. 바짝 당기는 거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그런 요주로 쓰는 거고, 이 헤라를 기법을 할 때 마스킹을 했는데 위로 올릴 필요는 없거든요. 위로 올린다는 건 마스킹을 굳이 안 해도 돼요, 현장에서. 그래서 마스킹을 띄고 그럴 때는 약을 짜주고, 네. 요거는 약이 조그만 거라 조그만 헤라를 쓸 거예요. 이렇게 조그만 헤라. 네, 얘로 살짝만 올려주면 돼요. 살짝만. 네, 보이시나요? 느낌 완전 다르죠? 큰 헤라를 쓸 때와 작은 헤라를 쓸 때 느낌이 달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들어가는 밤 양, 내가 짜주고자 들어가고자 하는 양에 따라서 헤라 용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같은 양을 썼는데 넓은 거를 쓰면 그만큼 넓게 나오는 거고, 작은 걸 쓰면 그 사이즈 맞게끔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양이 얼마 안 들었죠. 예. 근데 얘는 지금 느낌이 다르죠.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 짜줄 때 양하고 쓰는 도구에 대한 그 저기도 달라요. 느낌도 다르게 나와요, 현장에서. 그래서 만약에 올림 헤라를 써야겠다 그러면 그거에 맞는 약 넓이에 맞는 헤라를 쓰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데 조금 밥을 더 넣었어요. 요거는 이렇게 조금 밥을 많이 넣고 여기 가운데 두 번째 가운데에 있는 기법으로 쓸 거예요. 네, 요거를 쓰는데 얘는 내림도 아니고 위에 올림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바짝 긁어서 당길 것도 아니고, 얘 같은 경우는 뭐냐면 좌우의 힘을 같이 주는데 가운데도 줘야 돼요. 네, 좌우에 힘을 주는데도 얘는 같이 주고 같이 당기면서 얘는 그냥 여기서 눌러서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U자로. 그러면 제가 요거는 그냥 이름의 명칭을 U자 헤라입니다 라고 지었는데 보시면은 밥이 이렇게 모여요. 예, 지금 제가 거꾸로 뒤집어서 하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가운데로 뾰족하게 모여요. 네, 그래서 누를 때 보통 좀 더 얘는 이제 가로줄보다는 세로줄에 좀 많이 써요. 네, 세로줄에서 내릴 때 그 모양 그대로 누르면 가운데 힘 중심이 여기다 놓고 누르게 되면 좌우로 살짝만 퍼지면서 걔네가 일자로 반듯하게 잡혀요. 네, 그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나만 더 주실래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 말고. 자, 이게 우리 집 벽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자, 이렇게 했어요. 네, 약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면, 아, 이거 좀 큰가? 좀 올려야겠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와? 자. 네, 영상 중간에 잘렸어요. 죄송해요. 네, 편집을 좀 다시 하느라고 좀 커트했고. 자, 이제 요거 세로줄 넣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리 집에 세로줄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다가 줄눈을 해야 되는 경우, 가로줄이든 세로줄이든 뭐 해당은 똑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줄눈을 짜고, 네, 조금, 네, 넘치게 짰어요. 예, 짜고, 작은 헤라를 쓸지 아니면 이렇게 큰 헤라를 쓸지, 예, 찾으시면 되는데, 제가 줄눈 약이 막 넘치도록 지금 많이 넣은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짜리 작은 헤라를 쓸 거예요. 자, 요 헤라 갖고 쓸 때 아까 전에 제가 가운데 요 부분을 이용해서 힘을 중심에다가 주게 되면은 좌우로 살짝만 퍼지고 그냥 눌러주게 됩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그거 관련된 기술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위에서 내릴 때 맨 앞에 여기 중심에 힘을 절대 주면 안 돼요. 그러면 줄눈 약을 끌어내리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이 가운데다가 힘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누르시면 좌우로 살짝만 약이 퍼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좌우로 비대칭으로 살짝 누르고, 예, 이렇게. 죄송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네.
좌우로 퍼질 때 보시면 그렇게 약이 바깥으로 안 삐져나오죠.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약을 넣을 때 세로줄이든 가로줄이든 넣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넣습니다. 그래서 기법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예, 요거를 보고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가운데로 넣어가지고 끌어내리는, 끌어당기는, 밥이 약이 많을 때 걷어야 되는 거, 아니면은 바짝 당겨야 될 때는 힘을 여기다가 줘요. 네, 여기 요 맨 앞에, 예, 요 자리에다 주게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살짝 눌러서 좌우로 펴줄 때, 이게 왜 필요하냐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첫 번째 여기에다가 힘을 주게 되면 줄눈 약이 굉장히 얇게 들어갑니다. 굉장히 얇게 들어가서 줄눈이 얇아지고 쪼그라들고 황변이 오고 나중에 이게 풀 뭐 이렇게 떨어지듯이 그런 식으로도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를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선호하질 않아요. 여기에다가 힘을 주진 않아요. 거의 안 주고 주가 여기 가운데다가 줘요. 가운데다가 줘서 줄눈 약을 내가 충분히 넣고 그 약이 오랫동안 버텨 있고 두껍고, 예, 속 안에 은폐해야 될 게 있으면 은폐도 해주고, 예, 좌우로 너무 심하게 퍼지지 않아서 그림자가 지지 않게끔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요 가운데의 중심에다가 힘을 줘서 하는 방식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특히 현장에서 많이 쓰는 기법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 거 헤라들 보면 헤라가 대부분 좌우만 달아져 있어요. 네, 이 가운데 기법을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형에 따라서 헤라 기법이 바뀌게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네, 요걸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해볼까요? 이게 이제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갔는데 타일이 들쑥날쑥이에요. 네, 삐뚤빼뚤 삐뚤빼뚤 깔아놔가지고 모양이 이쁘지 않게끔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지난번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마스킹 테이프로 라인을 잡기도 하지만 고수가 되면 굳이 이거 안 쓰거든요. 네, 그냥 헤라 기법 제가 지금 알려준 걸로도 충분히 커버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 때는 올림 헤라로, 예, 위로 올려서 헤라로 긁어주다가 모양이 여기서는 내려가면서 내림 헤라로 바뀌어서 갈 수도 있어요. 이게 헤라 기법이라는 게. 그래서 위로 올려서도 하고 아래 내려서도 하고, 네, 그 기법이. 그러면서 또 가운데로도 갈 수도 있어요. 그게 타일 모양에 따라. 그러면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춤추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보면 그렇게 안 보여요. 왜냐면 그렇게 심하게 올리는 건 아니거든요. 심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아주 미세하게 올려요. 미세하게 올리고 미세하게 내리고 미세하게 가운데로 잡아요. 그래서 일정하게 보이게끔, 왜냐면 타일 간격도 그렇게 들쑥날쑥 깔려있기 때문에 그거를 중심 잡아서 일자 형태로 잡아주는 기법을 그렇게 써요. 근데 그게 이제 그냥 막 당기는 거와 아래로 내릴 때 위로 올리면서 아니면 요거를 지형을 피해가면서 해야 될 때 그런 기법들을 같이 섞어가면서 하면 티가 나지 않고 충분히 가릴 거 가려드리고 모양은 반듯하게 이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냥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내림 헤라로만 하면 아래로만 잡혀요. 위로는 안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 위에 만약에 요거처럼 위에가 들떠 있으면 위에를 잡지를 못하겠죠. 네, 근데 그게 아닌 마스킹 테이프를 안 쓰고 좀 내가 적응이 돼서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했는데 그림자가 살짝 지었다 그러면 물티슈 이용해서 주변을 좀 닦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번쩍이거나 번짐 같은 현상은 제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요 헤라들 기법이고, 자, 또 하나 이제 헤라를 알려드릴게요. 요거를 제가 예전에 제자를 키워서 내보냈을 때 제자가 이제 그 줄눈 공구 상가 가서 구매를 하고 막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큰 헤라도 있어요. 근데 얘 사용 방법을 모르겠대요. 네, 얘 사용 방법. 이거 처음에 저도 이게 뭘까 했어요. 근데 하면서 저도 제 스스로 배운 거거든요. 얘가 처음에는 벽 줄눈 할 때 용도로만 썼었어요. 벽에로만. 근데 그게 아니라 왜 화장실보다는 이제 젠다이라고 해서 주방에 이렇게 턱이 하나 저여 있는 데가 있어요. 네, 주방에 선반이 하나 있고 위에 줄이 줄눈이 하나 있고 아래에 줄눈이 하나 있고 여기서 연결돼서 이렇게 꺾어져서 내려가는 그런 구간들이 있어요. 아니면 변기인데 변기가 이렇게 동그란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 아루져서 안으로 꾸불꾸불 들어가 있는 애들 모양이 있어요. 그러면 절대 이런 헤라로 갖고는 모양이 안 나와요. 걔네들 이렇게 하면은 한쪽은 네, 이게 다 노출이 돼요. 줄눈이 깎여져 나가거든요. 근데 이런 동그란 류의 헤라는 그거를 이렇게 벽줄눈 할 때도 쓰지만 굴곡진 데를 따라가야 될 때 굉장히 유용하게 많이 쓰는 헤라예요. 그래서 변기 주변에 뒤에 테두리 들어갈 때 움푹 들어간 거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춤춰야 되는 구간에 이런 헤라를 쓰기도 하고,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젠다이 부분에 밑으로 꺾어지면서 굴곡진 면, 네, 그런데 깊숙이 들어가야 될 때도 이런 헤라를 씁니다. 그래서 동그란 헤라도 여러 가지로 써요. 네, 그냥 단순하게 한 가지로만 쓰는 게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도 쓰고, 이런 다양하게 크기도 굉장히 다양해요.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네, 다양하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종류의 헤라가 4개예요. 네, 사이즈야 똑같은 게 2개지만 종류는 다 달라요. 쓰임새도 다 달라요. 네, 그게 현장에 맞게끔 쓰는 거예요. 그래서 헤라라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내가 쓰는 수동 공구와 한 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없어서는 안 되는 애들이고 반드시 필요하고, 네, 반드시 필요하고, 얘네들이 내 몸에서 익숙해져서 왜 보시면은 칼춤 춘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것처럼 얘네들이 손에서 놀아야 돼요. 손에서 놀아야, 네, 뭐 이렇게도 나오고 저렇게도 나오고, 네, 뭐 구부러진 데도 모양 라인을 잡고 깨끗하게 나오고 막 그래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 자, 다음 영상은 요 헤라를 이제 했으니까 줄눈 사용 도구를 한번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지난번 제가 1탄, 그래서 처음에 첫 영상이 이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파는 거예요. 팔 때 소리를 들어보세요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거는 가장 기초적인 것만 제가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게 아닌 이제 전문가처럼 이제 넘어갈 때 좀 더 깊이 파야 될 때 그거를 어떻게 쓰는지 용도들, 그리고 그거에 맞는 그 광폭기가 뭐뭐뭐 종류가 뭐뭐뭐가 있는지, 그리고 다른 업체에서는 어떻게 쓰는지, 나는 어떻게 써야 될지, 이거에 관해서 컨텐츠 찍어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그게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약 넣는 거 배우셔야죠. 네, 그래서 바닥에 약을 넣을 때 어떻게 넣을 건지. 중요한 건 약을 넣는데 약 종류도 되게 많아요. 네, 종류도 많고, 지금 이 헤라 기법, 그 다음에 도구 파는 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거고, 진짜로 어려운 거는 약이에요. 약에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집집마다 쓰는 거마다 날씨, 온도, 습도, 내가 쓰고자 하는 약에 대해서 펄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비율에 대해서 다 달라요. 그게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거 관련된 영상 한번 차근차근 준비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자, 유익하셨나요? 제가 가진 기술, 자, 마음 큰맘 먹고 개방해드리는, 원래는 제가 영상을 잘 이런 걸 교육을 안 했어요. 학원에서도, 물론 학원에서는 그냥 교육을 해야 되는 데니까 강의를 해드리고 세세하게 다 알려드렸지만, 현장까지 학생들 데리고 가서 알려는 드렸지만, 이 기술이라는 건 대놓고 가르쳐줘도 못해요. 네, 대놓고 가르쳐줘도 자기 거를 자기가 진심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 이상은 자기 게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기술이지 본인들의 기술이 아니에요. 그래서 기술이란 건 충분히 연습을 하고 현장에서 부딪혀보고 내 집에서 연습을 했을 때 무언가 하나가 깨달음이 생기고 무언가 하나가 얻는 게 있다면 그게 진정한 기술입니다. 예, 지금까지 더원 줄눈이었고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